자, 함수의 극대극소 중단원 마무리 문제 구 번에 대한 해설을 할 거야. 먼저 직접 한번 풀어보고 나서 해설을 듣도록 하세요. 자, 오른쪽 그림은 자, 먼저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하나 있어. 에프엑스의 함수. 그 다음에 그 함수를 미분한, 미분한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가 있는데 얘는 누구의 그래프냐 하면 도함수의 그래프인 거야. 자, 이 그래프는 도함수의 미분한 거에 대한 그래프인 거지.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 미분한 것의 그래프인 거지. 되겠니? 자, 그때 문제에서는 에프엑스의 극소값이 삼일 때 상수 에이비씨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야. 자, 문제를 풀어볼게. 자, 푸는 방법은 똑같아. 푸는 방법은 똑같은데 자세히 보시면요. 어, 문제에서 에프엑스를 어떻게 알려줬냐면 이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라고 줬어. 자, 현재 여기에서 A값, B값, C값을 모르지. A값, B값, C값을 모르는 상태잖아. 그지? 모르면은 사실 미분을 할 수가 없잖아. 여기 모르는 상태잖아, 지금 얘를. 원래는 얘를 알려주고 나서 미분을 했었지. 그치? 그치만 모르는 상태에서도 모르는 상태에서도 극세, 극대 극소를 구하기 위해서 우선 그냥 모르는 상태에서 미분을 해보는 거야. 그치? 우선 모르는 상태에서 미분을 하시면요. 육 엑스의 제곱이고 더하기 이 에이엑스가 될 거고 b 이렇게 나오겠니? 되겠니? 자, 지금 에프엑스를 모르는 상태에서 에프프라임엑스를 미분을 했어. 에프프라임엑스를 미분을 했는데, 자, 미분을 한 다음에, 미분을 한 다음에 내가 찾은 지금 여기 에프프라임엑스를 미분했는데, 미분을 했는데 에프프라임엑스에 뭐가 주어져 있는 거니? 여기 에프프라임엑스의 그래프가 주어져 있네. 그럼 그래프를 볼 줄 아셔야겠죠? 자, 요 에프프라임엑스는 몇 차 함수냐 하면 이 차 함수야. 이 차 함수고 여기 일이랑 이에서 지금 영을 지나는 거 보이니? 이렇게? 그치? 그럼 여기서 뭘 알 수 있냐면 에프프라임에 일을 집어넣게 되면 영이 나올 거고 에프프라임에 이를 집어넣게 되면 영이 나왔잖아. 그러니까 원래는 A값, B값을 다 알려주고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계산을 했어야 되잖아. 근데 이번에는 거꾸로 여기서 요걸 계산을 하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되겠니? 이 값을 알려줄 테니까 네가 A, B 값을 구해봐 이러는 거야. 그럼 구하면 되겠지. 에프프라임에다가 일을 집어넣게 되면 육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b가 될 거고 걔가 영이 나온대. 그럼 여기서 식 하나가 등장하겠네요. 이 에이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육이라는 식이 하나 등장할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f' 하나는 이잖아. 이를 집어넣으면 이는 사니까 사, 육에 이십사 더하기 이 집어넣으면 사의 a 더하기 b, 걔도 영이 나온대. 그럼 여기서 식 하나 또 나오겠지? 사 에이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이십사라는 식이 나오겠네. 됐니? 자, 이 두 식을 어떻게 합니까? 이 두 식을, 이 두 식을 연립하시면 되겠죠. 연립. 자, 나는 아래에서 윗걸로 거꾸로 뺄게. 빼게 되면 이 에이가 나올 거고 b는 사라지겠지. 빼게 되면 여기가 플러스로 바뀌니까 마이너스 십팔이 나오겠네. 그럼 약분하게 되면 a 값이 마이너스 육이라고 나와, 마이너스 구지? 마이너스 구라고 나올 수 있고 a 값을 집어넣어서 b 값을 찾으셔야겠죠. a 값에다가 마이너스 구를 집어넣게 되면 b는 마이너스 십팔이니까 넘어가면 플러스 십팔이 돼서 육을 만나서 b 값은 십이가 나오나? 됐니? 이렇게 계산이 되겠지. a 값, b 값을 계산했지.
됐니? 자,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C의 값을 계산을 해야 되잖아. C의 값을. A값, B값은 찾았는데, 근데 우리가 지금 그래프를 이용했지. 그래프를 이용해서 A값, B값을 찾았는데 뭘 안 이용했냐면 여기 있는 극소값 이용을 안 했잖아. 극소값. 자, 에프엑스의 극소값이 삼이래. 그러면 극소값을 갖는 후보는 지금 얘랑 얘가 극소값을 갖는 후보 아니니? 얘네들이? 그러니까 어디에서 극소를 갖는지 알아야겠지? 그러려면 뭘 알아야 되냐면 도함수에서는 뭐가 중요하냐면 부호가 중요하다고 했어. 도함수에서는 부호만, 부호만 보라고 했지. 그럼 여기가 플러스 위에 있으니까 아래에 있고 위에 있고 이렇게 되겠지. 극소가 되려면, 극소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감소를 하다가 감소를 하다가 증가로 이렇게 바뀌어야겠지. 감소를 하다가 증가. 여기가 바로 극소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부, 도함수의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게 되는 요 점이 바로 극소값이 되겠지. 이 점에서 극소값을 갖는 거지. x가 얼마에서? 이에서. x가 이에서. 그럼 이 말은 x가 이에서 극소값 삼을 갖는다. 요런 식이 세 번째 식이 등장을 하겠죠? 그럼 요 식을 대입해서 뭘 계산한다? C를 계산할 수 있겠지. 계산 한번 해볼까? 자, F에 이를 계산하게 되면요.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니까 이의 세제곱은 팔이지? 팔이 십육 더하기 사 에이 더하기 어, A값 구했잖아, 근데. 그지? A값 마이너스 구였으니까 마이너스 사, 구, 삼십육. 그지? 더하기 B값이 십이구고 십이구 이를 집어넣으니까 얘가 이십사 더하기 C. 이 극소값이 얼마가 나온다? 삼이 나온다. 라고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죠? 여기서 계산을 하면 C값이 나오겠지. 그치? 자, 계산해볼까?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십이 나오니까 C값은 이렇게 계산하면 사가 나오니까 C값은 마이너스 사가 나오겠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자, A값, B값, C값을 다 계산한 거겠지? 자, 이렇게 문제를 좀 돌려 돌려 푸는 문제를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요걸 좀 여러 번 풀어봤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대단원 마무리에 문제가 있어. 대단원 마무리의 문제. 대단원 마무리에서 나는 여기 이십이 번을 풀어주려고 해. 이십이 번. 자, 이십이 번을 풀어줄 테니까 설명을 한번 들어봐. 자, 먼저 풀어보고 나서 보셔도 돼요. 문제를 먼저 살펴볼게. 문제를. 자, 에프엑스가 얘도 똑같이 에프엑스를 줬는데 A, B, C를 다 모르게 줬어. 방금 한 거랑 비슷하네. 방금 한 거랑. 자, 추가 조건이 등장하네요. x가 영에서 뭘 갖는데? 극대값을 갖고 x가 사에서 극소값 이십오를 갖는데. 됐니? 자, 여기서 잠깐. 자, x가 영에서 극대값을 갖는다라는 조건에서는 뭘 얘기하고 있는 거니? 여기서 극대를 가지려면 f'의 x가 영에서 얘는 영이 돼야겠지. 되겠니? 이런 걸 좀 떠오르고 있어야 돼. 그 다음에 극소값도 마찬가지지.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f'의 사에서는 영을 갖고 극소값이니까 그 값은 마이너스 이십오가 되겠네. 이렇게 조건들이 다 등장을 하죠. 지금 내가 쓴 식만 해도 몇 개니? 하나, 둘, 세 개지. 내가 쓴 식이 세 개고 내가 모르는 값이 A값, B값, C값이니까 이 세 개의 식으로부터 A, B, C 값이 나오게 될 거야.
되겠니? 자, 그러면 알던 모르던 극대 극소가 나오면 무조건 뭐부터 하냐면 무조건 미분부터 해봐. 자, 미분을 하겠습니다. f prime x 미분을 하게 되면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잠깐만, 더하기 이 에이엑스 더하기 b 이렇게 나오나? 그치? 자, 그 다음에 f prime에 어디에서? 어디에서? 영에서. 어디에서? 사에서. 그럼 얘는 f prime에 영은 영이 돼야 될 거고 f prime에 사는 영이 돼야 되겠지? 그럼 여기서 각각 식이 하나씩 나올 거지. 영 대입하면 영, 영, 어? b 값이 바로 영으로 등장을 하네? 그 다음 사를 대입하면 사, 사, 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사십팔? 사십팔 더하기 여기다가 사를 집어넣으면은 팔 에이 더하기 b는 영이었죠. 걔가 또 영 나오는 거지. 그러면 팔 에이가 마이너스 사십팔이 되면서 팔로 약분하면 a는 마이너스 육이 등장하겠네. 되겠니? 지금 은근슬쩍 a값, b값은 미분하면서 자연스럽게 나왔어. a값, b값이 나왔어. 그럼 지금 내가 미분한 거 두 개를 썼잖아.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 남은 걸 쓰셔야겠죠. 마지막 하나 남은 얘를 사용하면 되겠네. f의 사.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에서 f의, 자, f의 사의 값을 계산을 하게 되면 x에다 사를 집어넣으니까 사의 세제곱은 육십사, 사의 제곱은 십육의 a 값이 마이너스 육이었지. 더하기 b 값이 영이니까 영 되겠죠. 더하기 c지. 근데 그 값이 극소값 마이너스 이십오를 갖는다는 거네. 이거 계산하면 c 값이 나오겠죠? 그치? 계산해볼게. 마이너스 육이랑 십육 곱하면 마이너스 육육에 삼십육이니까 구십육 나오나? 그럼 얘네 둘 계산하게 되면 마이너스 육십사를 빼면 어, 얼마야? 삼십이? 마이너스 삼십이? 그치? 마이너스 삼십이가 나오겠지? 맞니? 맞지? 구십육 맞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삼십이 더하기 c가 마이너스 이십오가 되고 c는 마이너스 삼십일 넘기면 플러스 삼십이로 바뀌게 되니까 칠이 나오겠네. 자, a값, b값, c값을 다 계산했어. 끝이 아니라 하나 더 계산해야 돼. 자, 마지막으로 뭘 계산하냐면 극대값을 계산하라고 했잖아. 근데 여기 봐봐. 지금 x가 사에서 극소를 가지면 x가 영에서 극대를 갖는다고 했잖아. 그 극대값은 얼마를 얘기하는 거냐면 f의 영을 얘기하는 거겠지. f의 영. 여기서 f의 영은 바로 c를 얘기하는 거겠지. 그러니까 답은 칠이 되겠네요. 되겠니? 극대는, 극대는, 극대는 f의 영이 될 거고 그 에프 영은 c이기 때문에 답은 이렇게 칠이 되겠네요. 요 문제를 많이 반복해서 연습을 해봤으면 좋겠어. 극대 극소에서는 가장 대표적이고 극대도 쓰이고 극소도 쓰이고 미분도 했고 많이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는 문제니까 이 문제를 꼭 반복적으로 풀어보셔야 돼요.